오늘의 문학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교회가 이렇게 예뻐. 교회가 이렇게 예뻐. 공간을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지는 근사한 건물이다. 인간이 가장 창의적인 순간. 인간은 자신에게서 가장 쓸데없는 것을 버릴 때 창의적일 정도로 잔인하며 불꽃처럼 강렬해진다. 쓰레기도 이별도 사람도. 우아한 와인 글. 클라우디베이 소비뇽 블랑을 결국 마시고 말았다. 5만원 선은 넘지 않으려고 했는데 역시 예상대로 클라우디베이는 근사했다. 피니쉬가 우아하게 느껴지는 와인. 우아하다라는 단어가 떠오르는 와인이었다. 아, 정말 우아하다. 이런 글을 써야겠다. 마흔 이후로 점점 근사해지는 부모의 공통점. 마흔 이전에는 크게 매력적이지 않았지만 이후로 근사하다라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 완전히 달라지는 부모가 있습니다. 이런 변화가 중요한 이유는 그들이 아이를 키우는 부모라는 사실에 있습니다. 부모의 삶과 일상을 대하는 태도가 점점 근사해지면 가장 많은 영향을 받는 아이들 역시 그걸 그대로 받아들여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마흔 이후로 점점 근사해지는 부모의 공통점 15가지를 소개합니다. 그냥 읽는 것보다 필사와 낭독 혹은 읽고 느낀 점이나 자신이 원하는 항목을 댓글을 통해 남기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야 좋은 것을 자신만의 것으로 확실하게 남길 수 있으니까요. 1. 귀를 기울일 잔소리와 스칠 잔소리를 구분한다. 2. 침묵보다 가치 있는 말을 하려고 노력한다. 3. 세 번 이상 생각하고 행동한다. 4. 때론 자신을 위해서 사치를 할 줄 안다. 5. 매일 아이와 함께 차분하게 책을 읽는다. 6. 무엇에도 집착하지 않는 마음을 가졌다.
7. 감정의 변화가 크지 않다. 8. 언제나 자신의 내일을 기대한다. 9. 자신의 배우자를 마음 깊이 존경한다. 10. 듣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예쁜 말을 자주 한다. 11. 아이의 결과를 함부로 평가하지 않는다. 12. 모든 것이 잘 되고 있다는 사실을 의심하지 않는다. 13. 들어줄 수 없는 과도한 부탁을 거절할 줄 안다. 14. 감정으로 분노하지 않고 말로 표현할 줄 안다. 15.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것이 곧 아이를 위한 것이라는 사실을 안다. 마흔 이전에는 타고난 것들이 인생을 좌우할 때가 많지만 마흔 이후에는 후천적인 것들로 인해서 인생이 결정됩니다. 실제로 일상을 대하는 사소한 태도와 말투 하나만 바꿔도 사람의 전체적인 느낌이 달라지죠. 마흔은 하나의 분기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시작하세요. 시작이 곧 마법입니다. 지금 시작하면 당신의 마흔 이후의 삶이 근사해집니다. 띵컬킴 김종원 작가 66일 인문학 대화법. 김종원 작가 마흔 부모 근사하다 부모 인문학 수업 부모의 말 66일 인문학 대화법. 아들과 엄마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김종원 작가님의
매일 아침을 여는 1분의 기적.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는 그날 하늘의 날씨가 아니라 내면의 날씨가 결정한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는 그날 하늘의 날씨가 아니라 내면의 날씨가 결정한다.